안녕하십니까. 지금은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멧돼지런 Zone two 달리기죠. 거의 사 킬로미터, 방금 사 킬로미터에 뛰었네요. 에, 천천히 저때 순천에서 동생하고 친구랑 했던 Zone two 러너 방법으로 땀을 쫙 빼고 있습니다. 너무 평화롭고 너무 좋습니다. 숨이 막 차지도 않고 땀만 쫙 나가는 느낌입니다. 원래 삼 킬로미터를 할까 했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져서 사 킬로미터째 하고 있습니다. 일단 길이 막히는 데까지 한번 쭉 뛰어보겠습니다. 노을이 지네요. 마지막에 또 현대아파트 uphill을 해가지고 거의 뭐 천당 갔다 왔습니다. 마지막에 또 빡빡하게 끝낸 마무리. 오 점 일삼 킬로미터, 평균 속도 육 분 이십팔 초, 심박수 백오십오. 아, 마지막에 uphill을 해가지고 지금 숨이 엄청 찹니다. 안녕하십니까. 팔월 칠일 오늘도 멧돼지런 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Zone two로. 온도는 이십칠 도인데 습도가 팔십 도가 넘어가지고 팔십 퍼센트가 엄청 습합니다. 그래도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사 킬로미터 가까이 뛰었고 기분 좋게 땀도 많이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도 동네 그냥 자유롭게 뛰고 싶은 곳으로 뛰고 있습니다. 논과 함께 <laughs> 지금 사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뛰었고 남은 거리는 걷고 뛰고 반복하면서 돌아가 보겠습니다. 멧돼지런 화이팅! 논밭을 뛰고 있습니다. 여기 예전에 중학교 때, 중학교 때 선생님이 맨날 뛰어라고 했던 곳이거든요. 체육 시간에. 그땐 뛰기 싫었는데 지금은 누가 뛰라고도 안 했는데 제가 뛰고 있네요. 오늘의 멧돼지런 완료했습니다. 오 점 사 킬로미터, 육 점 일구 페이스 괜찮았네요. 천천히. 심박수도 백오십 초반까지 내렸습니다. 오늘도 멧돼지런 완료. 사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육 분 삼십 초. 심장을 많이 낮췄어요. 백사십오인가까지 낮췄습니다. 오늘은 태화강을 뛰었고 정말 오랜만에 여기 뛰어봅니다. 바람이 시원해서 좋습니다. 입춘의 효과. 오늘도 오랜만에 멧돼지런입니다. 저녁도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오늘은 걷다 뛰다 걷다 뛰다 좀 많이 했고 밤바람이 지금 많이 시원하네요. 어제 엄청 더웠었는데 일하는 동안 오늘은 바람이 시원한 바람이 불어가지고 좀 낫습니다. 오늘의 기록은 이거고 집까지 조금 남아가지고 더 살살 걷기 하면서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오랜만에 멧돼지런 했습니다. 삼 점 오 킬로미터 아침 런 완료! 안녕하세요. 오늘은 울산대공원 한번 뛰었습니다. <clears throat> 멧돼지런은 못하고 열심히 뛰어봤습니다. uphill이라 가지고 한번 짜내봤어요. 오랜만에. 기록은 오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날씨가 좋아가지고 시원합니다. 아주. 이제 진짜 가을이 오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 동네에 잠시 뛰러 나가고 있습니다. 진짜 많이 시원해졌어요. 오늘 밤에는 이제 진짜 가을입니다. 가을. 여름이 아니고 가을이에요. 요 사실 친구들하고 구월달에 칠십 킬로미터 마일리지 러닝 내기? 내기라 해야 될까요? 그냥 저희들끼리 한번 하고 있습니다. 하고 구월달 안에 이제 각자 한 칠십 킬로미터 한번 뛰어보자 해가지고 목표가 생긴 거죠. 그냥 맨날 뛰는 거랑 좀 다르게 목표값을 좀 두고 요즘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내일 또 출근이기도 하니까 가볍게 좀 뛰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멧돼지런 완료! 오늘은 원래 한 삼, 사 킬로미터만 뛰려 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컨디션도 괜찮고 오 킬로미터 뛰어봤습니다. 요 물이 울주군 야외 냉장고인가? 그게 설치돼 있더라고요. 제가 뛰는데. 그래가지고 물 한 병 갖고 왔습니다. 정말 좋은 복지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달이 진짜 예뻐요. 동영상으로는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달이 진짜 예쁩니다. 하, 가을이 왔습니다. 너무 좋네요. 또 남은 밤을 만끽하면서 들어가겠습니다. 어, 구월 육일 멧돼지런 대공원에서 회사 친구 동생 하고 뛰고 있습니다. 투사와 함께 달리기까지. Life change. 오 킬로미터 정도 뛰었고 이제 끝났습니다. 어, 끝났다. 스톱. 수고했다. 얼굴에 다 빠졌는데요, 붓기들이. 오늘 아침에 셋 다 근무하고 열두 시간 대공원에 모여가지고 한 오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아, 배고프다.
어, 멧돼지런으로 육 분 한 이십오 초? 잘 뛴 것 같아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